어쨌든 축이 위아래로 많이 흔들리면 회전이 약해진다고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
아, 네.
홍인규 씨는 조금 과하게 연습해야 더 빨리 고칠 수 있다고 판단돼서 그럼 어깨에 이렇게 채를 한번 올려놔 보세요.
그쵸, 그쵸, 예.
셋업을 똑같이 하시고 어드레스를 이게 척추랑 목뼈가 거의 동일하거나 목뼈가 살짝 더 내려가 있게 이게 이렇게 내려다보면 백스윙할 때 더 잘 일어나요.
네.
예, 그래서 살짝 불편해도 이렇게 하시고 이제 어깨 턴을 해볼까요?
아, 네.
원래는 얘가 공 앞에 한 요 정도를 가리켜야 머리가 안 일어나는 거거든요. 홍인규 씨는 한 요 정도 가요.
아, 진짜요? 예?
힘들죠?
예.
여기 아프죠?
예, 너무 아파요.
그전보다. 이게 훨씬 편하죠?
예, 이게 편하죠.
그래서 자꾸 더 서요, 사람들이.
아,
트레이닝 좀 해야 돼요. 네, 느낌에 약간 이렇게 해요.
오.
요렇게 한 두 번 하고 하나씩 쳐봐요.
백스윙을 이런 느낌을 하라는 거죠?
<laughs> 한번 보여주세요. 네.
네.
칠 때. 네. 지금 어땠을 것 같아요? 머리?
어, 좀 괜찮았어요. 좀 정타 안 났는데도 제 거리는 다 갔어요.
네. 점점 머리가 안 들리기 시작하면 공 앞에 한 삼 센티미터 앞에 공을 하나 놔요.
네. 네.
여기를 가리키게 해요, 이제.
네?
네, 그전엔 여기였잖아요.
네.
어, 이제 조금 고쳐지는 것 같다.
네.
그러면은 한 저 정도.
아, 이게 원래 정석.
이게 원래 정석. 이 정도.
아.
이렇게. 물론 자기가 셋업을 얼만큼 숙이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. 그건 거울이나 뭐 카메라 같은 걸 체크하시고.
네.
이러면 힘들죠?
네, 엄청 힘들어요.
등이.
예.
네, 이러면 더 코일링이 많은 거예요.
네, 오.
이거보다.
어.
이렇게.
근데 여기 맞는 거예요?
네.
다리를 이렇게 빼놓고 이렇게 놓으니까 지금, 지금 오징어 같이 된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러니까 본인, 본인 느낌에, 예, 뭐, 예.
네, 본인 느낌은 되게 이상해요, 지금.
지금은 하나도 안 올라갔어요.
지금요?
예, 하나도 안 올라갔어요. 근데 어색할 거 아니에요.
오, 갈수록 좋아지고 있죠.
그죠? 근데 어색할 거 아니에요.
네, 완전 어색하죠?
어, 어색한 조금만 연습하면 돼요.
지금 이렇게 치는 것 같아요.
아, 조금만 연습하면 돼요.
어, 어깨는 공을 가리켜라. 우와! 우와!
지금은.
우와!
거리 어때요? 더 치려고 한 거 아니죠, 멀리?
오, 안 쳤어요. 그냥 가볍게 쳤어요. 맞추기가 어려우니까.
예, 근데 왜, 왜 더 나가요?
우와, 몰라요.
더 꼬이니까.
아, 그래요?
안 꼬였잖아요. 어, 꼬이잖아요. 코일링이 더 생겨서.
아, 완전 이상한 맛, 손맛을 봤어요.
근데 거리가 느는데 터치가 더 정확해요. 그러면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.
어, 저는 폼은 제가 처음에 쳤던 게 훨씬 멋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진 않아요?
마지막 본 게 제가 느끼면은 위아래로 움직임 제일 없었는데.
아, 진짜로요?
네, 나중에 봐봐요.
비교 영상 보고 싶다.
제 스윙도 다 이렇게 비트코인 스윙이었어요. 이렇게 up down이 심한 그걸 다 아셔서 저를 아시는 분은 좀 놀랬을 거예요. 네, 어? 홍인규가 up down을 안 한다. 스윙 없어졌다. 약간 그런 느낌의 새로운 레슨이었습니다.